그럼에도 불구하고 작가 피츠제럴드는 그를 위대한 개츠비라고 했다. 이 위대한이란 형용사에는 이중시선이 교차되고 있다. 위대함은 이 모든 잘못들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한 여자를 향한 마음을 지켰다는 것에 있다. 심지어 데이지가 속물이며 돈밖에 모른다는 생각을 했으면서도 그 때문에 변한 것은 전혀 없었다는 것 때문에 개츠비가 위대하다는 의미로 읽힌다. 천구백이십 년대 가치관이 붕괴되고 오직 돈만이 중요하던 미국 사회에서 자신의 사랑을 고수하려 했던 개츠비는 그야말로 희귀한 사람, 문제적 인물이었다. 요컨대 나는 이 문제적 인물이 학생들에게 단순히 두려운 사랑의 전형이 되는 것이 아쉬웠던 것이다. 많은 이들이 사랑을 갈구하는 것 같지만 실은 사랑을 두려워한다.